자, 안녕하세요. 여기는 광주 초월읍의 자연다육. 여기 주소는 서하길 13-20으로 치고 오셔야 돼요. 서하리로 하시지 마시고 그 염좌의 모든 것에 대해서 우리 사장님 노하우를 한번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염좌의 염좌 고르는 방법부터 또는 염좌 키우는 방법, 또 목대 키우시는 거, 목대 키우는 방법 그런 거들을, 염좌꽃 또 사후 관리나 이런 것들을 사장님 다 알려주신다고 하거든요. 또 염좌 종류도 되게 여러 가지잖아요. 이런 것들을 사장님의 우리 정보를 캐봅시다. 네.
네, 제가 염좌를 많이 키워보고 염좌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손님들이 문의가 많이 와요. 염좌에 대해서, 꽃 피는 거에 대해서 주로 많이 문의를 하시는데, 꽃 피는 염좌는 이제 제가 이따 설명을 드릴 텐데, 절대 또 염좌를 키워가는 과정에서 염좌가 늘어지거나 염좌가 올라간다고 해서 카팅을 하거나 그러면 절대 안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럼 전혀 커팅 안 하시는 거예요?
전혀 카팅을 안 합니다. 이건 카팅을 안 하면 자연적으로 이렇게 수양버들처럼 되는 것도 있고 멋있고, 그렇다고 해서 지금 염좌는 우르다 올라가지를 않아요. 옛날 염좌처럼. 그래서 이따 이제 고르는 방법, 그런 염좌에 대해서 자세히 가면서 알려드릴 거예요.
네.
그러면 요런 남자는 이렇게 수량이 다 자연으로 다 잡은 거예요. 일부러 만든 게 아니고.
이렇게 늘어지는 아이들.
그렇죠.
절대, 근데, 유튜브 상에서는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커팅하라고 하시고, 그래야 목대가 굵어진다 그러거든.
절대 그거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카팅을 하려고 목대를 만들면 뭐하러 염좌를 키우십니까? 염좌를 아예 밑을 싹둑 잘라서 그냥 <laughs> 기둥만 키우지. 그거는 염좌의 멋도 없고, 저는 염좌를 키워가면서 염좌를 키우든 뭐를 키우든 간에 저는 절대 카팅을 안 합니다. 카팅을 하고서 목대를 굵어지거나 오래 묵은둥이를 키운다고 하시면은 그거는 키우지 마십시오. 저는 강력하게 그거는 말씀드리고, 자연이라고 하고 멋지게 키우려고 하면은 그냥 자연으로 다 키워서 멋지게 나오는 놈이 멋진 거지,
야, 지금 이 아이들은 다 커팅을 한 번도 한 적이 없는 아이들이죠.
절대 커팅 해놓은 게 아닙니다. 커팅을 해서 염좌를 만들거나 그러면은 대품이라는 의미가 없어지는 거고, 염좌가 나중에 해서 이렇게 작품성이 있게 나오는 놈이 하나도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아이는 사장님 이거 전시에 나갔던 아이라 그랬죠.
예. 이렇게 전시에 나가서 이렇게 저기 꼬리뼈까지 붙어나 있던 아이들입니다.
이거 이게, 꼬리, 이게 전시에 나갔던 염좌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게 색깔이 더 나면 여기서 이파리에서 5가지 색이 납니다. 무지개 색이 나면서, 이거는 칼라, 이제 염좌라는 거 이따 다 보여드릴 텐데, 자연 그대로 색입니다. 원 이놈이 옷이 더 멋지게 나옵니다. 뭐.
예, 보시면 됩니다.
좀 더 색깔이 이제 진짜 여러 가지 색깔이 나온다는 거지, 이 염좌는.
그렇죠. 그렇죠. 아직 색이 덜 나온 겁니다. 이거는 지금 나무가 하도 많아서 그 밑에 쳐져 있어서 그냥 저는 아무리 좋은 나무라도 방치를 해두기 때문에 이런 색이 나오는 겁니다. 이걸 또렷하게 이제 이따 보시면 색이 멋지게 나오는 놈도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요놈 보시면 꽃이 너무 화려하게 폈죠.
네.
이제 손님들이 이 꽃을 보고 아, 꽃피는 염좌를 많이 찾으시거든요.
벌들이 엄청 들어왔다.
그러면 꽃피는 염좌는 어떻게 해서 꽃피는 염좌가 되느냐? 꽃피는 염좌에서 이렇게 새끼를 따서 커팅을 해서 심으면 꽃피는 염좌가 되는 겁니다.
커팅을 하거나.
염좌는.
그리고 커팅을 안 하면 꽃이 다 필 것 같아. 커팅을 해서 꽃이 안 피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엔.
그렇죠.
그쵸?
그래서 절대로 집에서 저기 염좌를 키우거나 다른, 응? 저기 다육이를 키우실 때는 절대 커팅을 하지 마십시오. <clears throat> 제가 당부 드리고 싶은 거는 그 점입니다. 그러고서 그러면 이렇게 아름답게 피어요, 꽃이. 그리고 오래 묵을수록 또 꽃이 더 화려하게 핍니다. 그리고 이제 집에서는 아무리 꽃 피는 놈을 갖다 놓더라도 태양이니 일기 조건이 안 맞으면 덜 필 수도 있어요.
그죠.
이것도 보시면 이렇게 꽃 피는 염좌인데 햇빛을 많이 안 봤다고 해서 이렇게 드무하게 피는 아이가 있어요.
좀, 원래는 활짝 피는 아이들인데 올해 좀 햇빛을 못 봤어요.
그러면 다 그렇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피는 아이도 있습니다. 그러나 꽃은 다 핍니다. 그래서 이제 요 놈도 보시면 아직 꽃이 요거는 하나도 안 폈을 거예요.
아, 색깔 이쁘다.
예. 자, 요 놈도 꽃이 피는데 꽃 안 핀 것처럼 꽃이 너무 아름답죠.
예, 색깔 자체가 이뻐서.
예, 이 놈도 색이 아직 덜 난 겁니다. 오히려 색이 나면 요 끝에서 또 저기 금색깔이 또 나요. 그래서 염좌는 키울수록 진짜 묘미가 있는 겁니다. 여기다 꽃을 더 보면 환상이겠지만 꽃을 안 봐도 너무 아름답잖아요. 자, 이놈의 수령을 보시면
목도 엄청 두꺼워요.
절대 여기서 뭐 칼질을 하거나 절대 그런,
아, 요거 저번에 사장님 말씀해 주신 게 이 목대 밑둥에 있는 거는 커팅을 해야 된다고.
아, 이제 그거는 제가 조금 이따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거 이따가. <laughs> 네.
이거는 다 알려드릴 거고, 이거는 일부러 자연으로 억제해서 이렇게 작게 멋있게 만드는 게 아닙니다. 절대 저는 더 이렇게 좋을수록 예,
그지. 아, 진짜 커팅 자국 하나도 없어요, 여기. 얘는. 아,
저는 그런 거는 정말로 뭐 방송에 나갈지 몰라도 절대 저도 안 갔습니다. 여기다 뭐 정말 칼질을 하거나 가위질을 하거나 뭐를 댔다고 하면은 절대로 이런 거 안 키웁니다. 여기 다 우리 거는 이렇게 대품이 많지만 절대 그런 거 없어요. 자연 그대로 키우는 겁니다. 자연 그대로. 그래서 집에서 염좌를 키우실 때는 염좌가 늘어져든 염좌가 저기 됐든 절대 지금 염좌 좋은 거를 선택을 하시면 절대 집에서는 키가 안 큽니다.
뭐든.
이렇게 지금 염좌는, 그러니까 염색할 때 선택을 잘하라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선택을 먼저 하는 법을 알아야 되겠죠?
그렇죠.
자, 먼저 염좌를 어떻게 선택해야 되는지 그거부터 먼저 알아볼게요.
예. 자, 예.
네.
자, 이제 염좌가 여기 이렇게 종류도 많아요. 그래서 똑같은 것도 있지만, 그래서 이제 염좌를 고르실 때는 지금 당장 밥이 많은 거를 고르는 것보다, 아, 요놈이 커서 얼마나 이쁘게 나올까를 예, 그렇죠.
나무 수형을 봐야 되는 거나?
선택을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다육이를 고르실 때는 빨리 고르지 마시고 천천히.
응, 응.
그래서 수령이 잘 잡혀서 요놈은 정말 이쁘겠다라고 생각을 드시면 고르시면 되는 겁니다.
좋다.
일단 제가 고르는 건 요거 하나 일단 고르면, 예, 이렇게 수령이 괜찮다는 거 보여드리고,
아, 요거 하나. 요거 하나 골라. 오, 예. 예. 그대로 키우면 진짜 대품 되면 이쁠 것 같아요.
자, 이제 요런 것도 이렇게 이제 보시면 아마 수령이 이렇게 잡혀서 괜찮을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음,
그래서 수령도 잘 잡힌 놈들도 많고, 철 때는 목대를 잘 고르셔야 됩니다.
음,
자, 이렇게 이제 놓고 봤을 때 여기서 이제
음. 어떤 게 좋은 거예요?
이거는 이제 유튜브 사장님께서는 어떤 게 더 이뻐 보여요. 이거는 이제 본인의 선택인데, 여기서 이제 본인이 골라서 사장님 저는 이런 게 이뻐요 라고 하면 제가 조언을 해드릴 수 있어요.
음, 음. 얘가 더 나은 것 같아. 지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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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예, 자, 요런 거 했을 때는 요런 거 고르시는 겁니다.
이게 더 제일 좋은 것 같아.
그렇죠. 요런 걸 고르시면 많이는 다 똑같은 눈입니다, 사실은.
이거. 응,
그래서 고르시면 되고요. 염좌가 엄청 여러 가지예요. 지금 이렇게 두 가지를 골랐는데 두 가지 다 틀린 염좌입니다.
응, 응. 예, 달라요.
염좌라고 다 똑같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자, 이제 요거는 제가 제일 아끼고 사랑하는 염좌, 이제 막 저기 하는 완전히 노란 염좌입니다.
얘도 다르고.
요게.
아, 얘는 빨간색이 없다.
이거는, 이게 다 노란 염좌인데, 이게 칼라 염좌가 아니고 원색이 노란 요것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수형이 이뻐요.
예, 요것도 이렇게 했고, 이제 제가 이제 고르는 방법을 이제 좀 괜찮은 걸 골라놨어요.
어.
그리고 이제 여기서 또 얼굴이,
얘네는 조금 잎이 많이 없는데? 이런 거는.
그렇죠. 이제 요 놈은 잎이 더 작죠.
아, 이건 또 다른 종이에요?
그렇죠. 더 다른 종이죠.
아,
제가 이제 다 갖다 놓은 거예요. 자, 미니.
이쁘다.
더 작죠?
얘도 수형.
다 틀린 겁니다. 이따 이렇게 이제 일단 넣어놓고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응. 아, 얘는 호빗이다.
이제 요것도 다 일부러 다 갖다 놨습니다. 염좌 종류라는 종류는 다 갖다 놨어요.
응, 응.
확률적으로. 잘생겨서 갖다 놓은 게 아니라 그냥 막 갖다 놓은 겁니다. 자, 이렇게.
와, 진짜 종류 많다. 이렇게 넣으니까.
예, 이게 다 틀린 염좌입니다. 틀린 염좌. 예? 그리고 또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넓은 것도 있습니다.
응.
자.
얘도 다른 것 같다.
예?
얘도 다른 것 같아.
예, 다 틀린 염좌를 다 이렇게 갖다 놓은 겁니다. 이게 다 틀린 염좌. 염좌라고 다 똑같다고 생각하시는 분 절대 오산입니다.
오!
색이 오묘하게 나오면 가짓수가 이렇게 많습니다. 그리고
얘도 다른 애잖아, 얘도.
예?
얘도 다른 애.
그렇죠. 다 다른 애를 지금 갖다 놓은 거예요.
응. 응.
일반인들 같으면
아, 뒤에 애들까지, 작은 애들부터 큰 애, 다 지금 다른 애들이라는 거죠?
틀린 겁니다. 자, 이제 여기서 일반인들은 그냥 아마 일반 농장에서는 뭐 농장을 내가 저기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일반 농장에서 하나를 가지고 그냥 심어서 그냥 판다라고 생각하시고 아마 하시는 확률이,
응, 응. 그러면 여기서부터 다 여기까지가 다 염좌 종류라는 거죠?
예, 그런데 이제 저는 이거를 대품화하기 위해서 염좌를 가짓수를 많아서 좋은 놈을 저기 씨를 받아서 이렇게 멋지게 이렇게 여러 가지를 키우고 있습니다. 아마
사실 호빗도 염좌의 변이죠. 그죠? 이런 호빗도.
아니요, 변이가 아니고 이제 원칙이 호빗인데 호빗도 긴 호빗이 있고 짧은 호빗이 있어요.
예.
그래서 아마 호빗도 여러 가지입니다. 호빗도 있다 이제 큰 거를 보여주세요.
얘는 짧아요. 짧고 얘는 긴 호빗이에요.
예. 그렇죠. 얘는 긴 호빗이요. 이 긴 호빗이 또 있고 짧은 호빗도 있고.
다르네.
예.
얘네가 칼라 염좌인가요?
그렇죠.
칼라 염좌.
이제 얘가 이제 칼라 염좌입니다. 손님들이 자꾸 생각하시는 게, 예.
염좌 금이 아니야. 그치?
여기서 이제 우리 이거를 유튜브상 보고 사람들이 이거 칼라 염좌 주세요라고 했는데 지금 그런 거를 저기 마녀분들께 각인시켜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걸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그런 거 지금 이제 설명해 주시는 거죠. 그럼 염좌 금은 어떤 거예요?
염자 금이 이게 오리지널 염자 금입니다.
아, 이게? 이 칼라가 염좌가 이렇게 금이 나온 게?
칼라 염자 금. 예, 요 놈은, 예, 이렇게 칼라 염자 금입니다. 이게. 그리고 요거는 칼라 금이 여기 칼라가 아니고 색상이 워낙 이 염자가 요런 염자입니다. 생긴 게. 이제 그거를 확실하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어요. 요거는 칼라 염자, 요런 것도 염자 금. 예, 예, 예.
염좌 금 종류의 하나.
그리고 이제 요놈 염자 자체가 햇빛을 받거나 집에서 키우면 확률적으로 색이 요렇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빨개지잖아요. 더 빨개지지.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만약에 물이 더 들어오면 더 빨가지고 더 이쁘겠죠. 여기서,
근데 지금 얘가 종류가 다르다 보니까 물듦이 다르다는 거죠.
그죠? 이제 만약에 여기서 진짜 이쁘게, 정말 이쁘게 더 들면요, 여기서 더 5가지 정도 색이 납니다. 하나에서.
그죠. 그래서 그것도 염자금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것도 아니고,
절대 금이 아닙니다. 요놈 색 자체가 요렇게 이쁩니다. 여기서 이제 태양 이거 더 받고 나서 햇빛이 더 받으면 요 끝에서 저기 예, 은색이 납니다.
색깔이 여러 가지 난다는 거죠.
은색. 그래서 되게 이쁩니다.
요런 색깔은 진짜 처음 본다.
이게 처음 보는 색일 거예요. 아마 이게 이제 노랗게 돼서 이놈 키워놓으면 대품이 있었는데 작년에 고사가 됐어요. 이놈이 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이제 제가 씨를 받아서 지금 여기 두 놈을 키우고 있는 겁니다.
아, 그래서 그 사장님 그때,
이렇게. 요놈도 보세요. 너무 이쁘죠. 아마 이런 칼라 염좌 아마 많이 보신 분들 아마 적을 겁니다.
노랑하고 빨강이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금이 아닙니다. 이건 금처럼 이렇게 보이지만 금이 절대 아니고, 예, 그렇죠.
금은 아니고 색깔이 이렇게 나오는 종자라는 거죠.
예, 그렇죠.
종자.
그래서 이런 놈을 하나 만들기 위해서 되게 고생하고, 이걸 뭐 일부러, 염좌는 다른 놈 아니면 뭐 접목도 하는 것도 아니고, 오로지, 예, 어서 오세요. 나무, 좋은 나무에 색출해서 염좌를 키우고 있는 겁니다.
그치.
그래서 염좌를 고르실 때는 첫째가 나무 수령을 보고 얼마만큼 첫 번째 모주를 잘 고르시느냐에 따라서 나중에 대품이 나오고 이쁜 아이가 나오고, 그리고 믿고 사시면 이 집에서 과연 엄마 아버지가 꽃을 폈느냐 안 폈느냐에 따라서 꽃을, 예, 그걸 보고 꽃을 99% 꽃을 피는 겁니다.
나무 수영. 나무 수영. <laughs> 이제 알았어. 그러니까 대품이 정말 좋은 애들가 된다. 나무 수영을 보라는 거죠. 나무 수영. 아, 그걸 보고. 오.
그렇다고 첫 번에 꽃을 안 폈다고 해서 아 이거 꽃을 안 피지 않느냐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기다리시면 다 핍니다.
근데 기다려야 돼. 그러면서 기다리고 묵은둥이를 좀 하면서 기다려야 이제 꽃이 핀다는 거죠.
예, 예,
절대 적심하면 안 돼.
그렇죠. 절대 자, 이제 적심하는 방법을 알려드려요.
적심하면 꽃 안 펴. 그죠? 네.
이제 적심을 한다는 뜻은 우에서 막 자르거나 수령을 만들기 위해서 적심하는 게 아니고, 요런 놈은 반드시 잘라줘야 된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요 밑에 있는 아이들.
요 밑에 요건 잘라줘야 돼요.
이거.
왜냐면 수령이 이쁘게 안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자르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그럼 목대도 굵어져요, 이렇게 되면?
아니요, 목대는 굵어지는 게 아니라 목대는 자연스레 굵어집니다. 요런 걸 잘라주는 겁니다.
요런 거 옆에 밑에 밑둥에 있는 애들은 잘라줘야 돼.
예. 예, 요걸 내가 잘라주는 걸 알기 위해서 요런 걸 잘라주는 겁니다. 자, 잘랐잖아요.
그 정도만?
예. 그래서 이제 요런 놈은 잘라도 이쁘냐, 안 이쁘냐에 따라서는 하지만, 안 잘라도 괜찮다라고 하면 안 자르셔도 됩니다. 이건 평생 가져가도 됩니다. 그리고 절대 이후로는 절대 자르시면 안 됩니다.
그 위로는 자르지 마라.
그렇죠.
아.
이게 이제, 그리고 이쪽 나와 보시면, 적심해라는 게 아니고, 자, 여기를 보시면, 자, 이제 이걸 자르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
여기 나왔어, 얘도.
자, 이런 나무가 이렇게 이쁜 놈은 자르면 여기서 자르는 거예요. 어?
밑에 나오는 애들은.
예, 요거는 다 잘라 주셔야 됩니다. 지저분하고 저기 하니까. 그래서 요런 놈을 나중에 한 일주일이고 내버뒀다가 뿌리 나서 심으시면 요렇게 이쁜 염좌가 탄생하는 겁니다.
또 이렇게 뿌리 나와서. 그러니까 적심을 하더라도 위에는 절대 자르지 말고 밑에 수형을 방해하는 아이들만.
예. 아, 절대 여기를 잘라서 적심해야 돼. 그거는 절대. 그렇죠. 요렇게 이쁘게 적심하는 요런 아이만 자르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꽃피는 아이. 자, 보세요. 꽃을 펴는데 어디 자를 데가 없어요. 그러면 요런 거, 요 정도는 잘라 주셔도 됩니다. 요런 거.
그렇게 해도 삽목이 돼요?
그래서 요걸 잘라주시면 꽃이, 아, 그렇죠.
그 정도도?
요건 꽃이 아주 좋은 삽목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요런 걸 또 심으면은 이렇게 멋진 수령 잡힌
일단 여기서 잘랐으니까 얘는 꽃피는 염좌네.
예, 그렇죠. 꽃피는 염좌가 탄생하는 겁니다.
<laughs>
응? 절대 꽃피는 염좌는 엄마 아버지를 알아야 꽃핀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요것도 보시면 여기서 요런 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요렇게 잘라 주시면 됩니다.
아, 조그만 것도?
예, 다른 거는 절대 자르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요거를 반드시 요놈의 영역을 알아 두셨다가 심어 놨다가 이름을 적어 놓으셨다가 꽃피는 건지 아니면 노란 염좌인지 해 두셨다가 심으시면 됩니다.
종자니까. 하느라고. 요런 늘어지는 거는 적심 안 해도 돼요? 얘도?
절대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저번에 보니까 지가 고사를 또 하면 뚝 떨어지더라고. 아, 그리고 이거 꽃 폈잖아요.
예.
얘네들은 졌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자연으로 다 두시면 지가 알아서 다 떨어지면서 자동으로 다 다닙니다.
<laughs>
저는 이거 꽃 폈다고 지저분하다 꽃도 안 자릅니다.
그러니까 다 져도?
아, 절대 안 잘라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 똑 떨어져요, 자기가?
그렇죠. 자기가 알아서 다 떨어집니다. 왜? 야상에서 원칙이 다 야상에서 자랐던 놈들이라 자기가 알아서 다 탈피하고 다 합니다. 이거를 뭐 사람이 임의적으로 꽃을 다 지저분하다고 다 자르면은 카팅해 놓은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자른다고 해서 웃자라거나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거 다 안 자르고 지가 놨던 아이들인데 그러면 다 미어졌게요, 나무가?
그러니까 얘네들은 다 지금도 저기 꽃대 졌다고 자르는 애들은 하나도 없다는 거죠.
아, 전혀 손 안 댑니다, 저는. 그래서 꽃대가 지금까지도 여기 말라서 얹혀 있는 아이들이 있었어요. 저는 그렇게까지 둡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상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염좌는 일단은 손님들이 선택을 잘 하셔야 되고, 제일 첫째는 선택입니다.
그러니까 선택이 중요하고, 선택.
선택.
꽃피는 염좌냐 아니냐.
염좌를 샀을 때, 예, 이 염좌가 과연 이쁜 염좌냐 아니냐. 그냥 아무 염좌라고 다 사시면 그냥 그런 염좌겠지 하겠지만, 이 염좌의 수령이 아까도 말했듯이 여기서 요놈을 카팅한 겁니다. 그러면 요 염좌는 이 염좌입니다.
그치.
그리고 요놈도 여기서 카팅을 했기 때문에 나중에는 요놈 반드시 꽃 핍니다.
꽃이 피는 아이.
요놈은. 예.
꽃 피는 염좌에서 잘랐기 때문에.
그런데 이걸 꽃 피지 않은 염좌에서 잘라놓은 거 그냥 꽃 펴서 이거 꽃 피나요 해서 사면은 그거는 거의 안 피는 게 80%입니다.
거의 안 핀다는 거죠. 80%.
근데 그렇죠.
진짜 100%는 아니고, 원래는 다 피긴 하는데, 그래도,
다 펴도 안 피는 꽃도 몇십 년
10년을 키웠는데도 안 핀다는 분이 너무 많어.
그렇죠. 그런 것도 안 핀다는 분이 많죠. 그러니까 이런 것도 집에서 태양 조건이 안 맞으면 조금 더디 필 수는 있어요. 꽃 피는 것도. 이제 그걸 아시고 염좌를 선택을 했을 때 염좌 첫 번째 선택이 제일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하다.
예.
수영을.
그래서 이제 꽃 피는 염좌냐 아니냐, 염좌가 커서 얼마나 이쁜 거냐, 이렇게 수령이 잘 잡혀서 이 태를 보셔야 됩니다. 태. 이 태가 얼마나 잘생겼냐. 그냥 무턱 대놓고.
아, 요런 마디?
그렇죠.
마디?
마디 수형도 되게 이쁘게 나옵니다.
아.
색깔도 이쁘죠.
그러네요.
예?
예.
그냥 염좌를 보시면 안 됩니다.
이쁘다.
나무 색깔을 이걸 칼을 보시면,
아, 요거 마디도 봐야 되는구나.
아, 그러면 염좌는 이걸 봐야죠. 자, 여기는 이렇게 생겼죠.
응.
요놈은 얼마나 매끈하면서도 깔끔하고 되게 이쁘죠. 예. 이 마디를 봐요.
어머, 다르네, 마디 또 색깔이.
그렇죠. 마디를 잘 봐야 됩니다. 염좌라고 봐서 뭐 나무만 보고 꽃을 보면 안 됩니다.
응, 마디. 얘도 다르고.
자, 이것도 보시면 다 다르죠. 멋있죠.
얘도 다르네. 예.
이 태를 보시면 진짜 이뻐요.
마디도 봐야 되는 거야.
염좌가. 예?
얘도 또 다르고. <laughs>
얘도 또 다르죠. 얘는 그냥 고목처럼 다르면서 위에도 또 틀리죠.
예, 예, 예.
염좌는 다 이렇게 틀려요.
마디도 이렇게 봐야 되는구나.
선인장도 가시를 보듯이 얘도 그런 걸 보면 됩니다.
자, 염좌 분갈이하고 이 심는 방법까지 알려주신대요. 자, 오늘은 염좌의 모든 것. <laughs> 올댓입니다. 올댓.
자, 이제
염좌 special thing.
<laughs> 올댓.
제가 이거 이제 이게 이제 상토하고 제가 이제 그 좋아하는 그 이제 또 사용하는 그 저기가 상토 비슷한 게 있어요.
걸어. 응.
그거하고
아, 그게 뭔지 알려줘야지. <laughs> 뭘까?
<laughs>
그게 있어요.
그거도 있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상토, 제가 쓰는 쌍토 있습니다.
아, 안 가르쳐 주시네. <laughs> 응, 응,
상토를 좀 이렇게 놓으시고, 비율을 굳이 정확하게 하시려면 또 저기 하고, 그리고 이제 제가 많이 사용하는 굼벵이, 자연 굼벵이토입니다.
응, 응. 굼벵이, 굼벵이.
자연 굼벵이토.
과리부대, 자연. 아무것도 안 섞은 거야, 이거는.
아, 이거는 자연입니다.
자연다육 오시면 사장님 조금씩 나눠주십니다.
오리지널. 그냥. 예, 이거는 정말 좋습니다.
<laughs> 응.
그리고 이제 우린 자연 마사 그냥 씁니다.
네. 자연마사, 산마사 이런 거, 이런 흙, 이런 거예요.
예. 예, 그렇죠. 그냥 이런 일부러 그 마사 씁니다. 그래서 배합이 될 때
응, 응.
염좌는 마사가 너무 많이 들어가도 별로 안 좋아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예, 산마사네. 다 부서지는 거.
예, 다 부서지는 마사예요. 왜냐면 얘가 이렇게 해서 해야 뿌리를 염좌 이렇게 간엽되면은,
그냥 우리 일반인들은 그냥 씻은 마사토 그냥 써도 되죠?
그렇죠. 씻은 마사 써도 돼요. 염좌는 전혀 마사는 전혀 상관없는 거기 때문에. 요렇게 보시면 아마 상토, 굼벵이토, 제가 쓰는 또 일반 상토 이렇게 해서 해가지고 이렇게 마사하고 쓰면 마사가 한 4?
마사, 상토, 한, 4 정도? 3 정도? 3, 3, 4.
네, 마사가 한 3 정도 될 겁니다.
3, 4. 3, 4 정도.
3대 7 정도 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마사 비율이 많이 안 들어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서 요렇게 해서 심으시면, 요렇게 하고 이제 심을 때 제가 일부러 나무도 큰 나무 했어요. 일부러 손님들한테 각인시켜 드리기 위해서.
근데 이렇게 염좌 이렇게 낮은 데 심어도 괜찮아요?
아, 이제 그걸 각인시켜 드리기 위해서 제가 오늘 분재 화분에 심어놨습니다.
<laughs> 분재처럼 심으시더라고, 여기 사장님은.
아, 참. 한번 와보세요, 다시. 자, 이제 염좌, 예, 이제 염좌를 심으실 때, 염좌가 옛날에는 다 큰 화분에 심는 줄 알고 다 큰 화분에 심었잖아요.
화분, 화분. 응. 응.
지금은 염좌를 이렇게 분재 화분에 심어도, 이렇게 집에서는 묵은 거를 하시기 나쁘니까 이렇게 작은 화분에 심어도 되게 괜찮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분재 화분에. 응.
자, 요것도 작고, 요놈도 되게 작습니다.
응. 얘도. 응.
그리고 모든 큰 나무가 화분이 크다고 해서 잘 사는 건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이렇게 조금 큰 화분도 있고 작은 화분도 있고.
얘네들은 분갈이 얼마 정도? 한 2, 3년?
그렇죠. 오래 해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얘네들은? 큰 애들은?
그런데 이제 뭐, 예. 그래서 이렇게 분갈이를 너무 자주 해준다고 해서 좋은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뭐 여기서만 이렇게 해도.
자리 잡는데 또 시간이 걸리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만 해줘도 튼실하게 다 자랄 수가 있어요.
응, 응,
염좌는 참 관리만 조금만 신경 써서 해주면 뭐 키우기 되게 무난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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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위해서 이렇게 이제
그리고 또 심는 것도 이렇게 좀 낮은 분재화분에 심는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준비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큰 화분에는 집에서 요즘들은 큰 화분에 심는 거를 좀 많이 좋아하지 않아요.
응, 응,
그래서 작은 화분에 심는 걸 이제 많이 좋아하시는데, 그래서 이렇게 이제 큰 화분에 심는 거를 했어요.
응.
그래서 염좌를 심으실 때는 다 상관없어요.
어디다 놔?
이런 거 이제 심으실 때는 많이
여기다 놔? 여기다 그냥? 응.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요거는 잠깐 해놓고
잡고. 마사 좀 깔고.
바닥에 이제 못을 여기 마사를 불순물이 빠지지 않게 해서 이렇게 마사를 까는 거예요.
마사 안 떨어지게. 마사 조금만. 아.
이거 뭐 이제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심으시면 됩니다. 이제 어느 분들은 이렇게 큰 나무가 이렇게 좁은 데서 살 수 있나라고 생각하시는데, 제가 이런 거 실험을 많이 했습니다. 이렇게 작은 저렇게 아주 작은 큰, 예,
저번에 그 흑법사 캐시미어도 그 낮은 화분에서 어떻게 이렇게 잘 자라는지 몰라.
이렇게 큰 나무를 한 몇 년을 분재 화분에 심어놓은 본 결과 뭐 물도 똑같이 줬습니다.
음,
큰 나무랑 작은 나무, 뭐 분재 화분이랑.
음.
그래도 괜찮아서 이렇게 심고 있습니다. 아주 작으면 심기도 좋고 편하고,
일단은 무겁지 않으니까.
예, 무겁지 않아서 좋고, 이제 첫 번에만 여기 이제 이렇게 하면은 멀리만 들고 가지 않으면 집에서 한다라면 요런 데다 심으시면 좋습니다.
응, 응, 응. 그러니까 오히려 이렇게 작은 밑에가 작은 화분도 괜찮다는 거죠.
예, 괜찮은 걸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작은 화분에 오늘 심는 겁니다.
음.
한번 나가요. 넘어갈 것 같아. 안 넘어가요.
지지해야 될 것 같은데?
지지해. 어우, 이거 벌 봐라. 이게 심기를 잘 심어야 돼.
응, 응.
이거 그렇다고 해서 넘어간다고 해서 꾹꾹 눌리시거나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치. 다육이는 심을 때 콩콩 누르면 안 돼.
절대 누르면 안 됩니다.
응,
자, 이렇게 해놓고 그냥 마사토만 깔아주면 됩니다.
응, 응. 어, 안 넘어가네?
아주 쉬워요.
<laughs> 어, 신기하네.
자, 보시면 이래서 마사토만 깔아주면 끝난 겁니다.
응, 응.
네?
안 넘어가네.
네. 자, 이렇게 해놓으시고 이렇게 해서 이제 마사토를 깔아주시면 아주 뭐 심기도 편하고 흙도 많이 안 들어가고 나무도 이뻐지고.
신기하네. 음, 음,
응? 이제 제가 이제 요거는 조금 저기 해서 조금 많이 마사토를 올려놨는데 절대 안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제 집에서는 요거 한 군데 놀자리에다 딱 올려 놓으시면 그대로 있기 때문에 절대 상관없습니다.
음,
그래서 물은 심어놓고 한 열흘, 아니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주시면 됩니다.
분갈이 한 후에는?
그렇죠. 분갈이 한 후로는 일주일 있다 주시면,
그럼 얘네들 물 주는 시기는 얘 잎 좀 쪼글할 때 아니면?
아니요.
지금 이거 화분이 작기 때문에 아무리 집에서 태양 조건이 안 좋다 한들 이렇게 오래 가지는 않아요. 그러면은 바로 마른 다음에 주시고 마른 다음에 주시면 아주 괜찮습니다. 그렇다고 안 마른 상태에서 계속 주고 또 주면 안 됩니다.
그러면 안 되고 화분이 다 마른 상태에서 물을 줘야 되죠.
예, 그러고서 또 흠뻑 주고 또 흠뻑 주고.
흠뻑 주고 화분 안이 다 마르면.
예, 이게 염좌는. 예. 자, 여기 한번 보시면 이제 작업 끝난 겁니다. 이제 집에서는 이거 뭐 붙이는 게 아주 아니고.
오, 멋있다. 또 심어놓으니까 분재 같다.
예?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이게 심는 방법도 쉽고 아주 간편하고 흙도 얼마 안 들어가고 정말 좋습니다.
오, 괜찮네.
일부러 이거 큰 나무를 심어 놓은 거예요. 아니면 다른 제가 뭐 이게 사진 찍기 좋게 가식으로 다 한다면 작은 나무를 심어 주겠죠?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심어놓으셔, 진짜 사장님.
예, 예, 저는 이렇게 그냥 일부러 또 어려운 나무를 심어 놓은 겁니다.
진짜 보면.
여기다. 여기서. 그래서 아주 좋게. 이거는 저희가 그대로 둘 겁니다. <laughs> 기념으로.
<laughs> 그러게.
예.
이거는 또 자리 잡아야지 하시겠지.
촬영 기념으로. 예. 그러고서 한번 쭉 보여드리면, 칼라 염좌는 여기 진짜 칼라 염좌입니다. 여기 구독자님들 보시고 칼라 염좌 자꾸 말씀을 하시는데 이건 칼라가 아니고 원 염좌 색이 이런 겁니다. 색이. 예? 색이.
아, 아,
그러니까 요건 칼라 염좌라는 거 흔히 각인 아시면 되시겠어요.
요거랑 요거랑.
예. 그리고 이 염좌는 다 틀린 염좌입니다.
지금 다 달라요, 지금.
색이. 그렇다고 염좌 금은 아닙니다. 염좌 칼라 색이 다 이런 겁니다. 가지수가 염좌도 엄청 여러 가지입니다. 여러 가지. 여기서 아주 샛노란, 요게 아주 샛노랗게 나오질 않아서 그런데 여기 워낙 샛노란 놈인데 아직 덜 나오고 있습니다.
얘네가 조금,
그 염좌 빼놓고는 거의 이제 많이 나온 염좌인데, 자, 다 염좌가 다 독특한 놈이고 염좌가 다 아주 여러 가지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어요. 그래서 첫 번째 염좌는 꽃피는 염좌를 하던 이런 염좌를 하던 선택만 잘 하시면 키우시는데 후회는 없으실 겁니다.
네. 와, 오늘 많이 알았습니다.
예, 자,
감사합니다, 사장님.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자, 우리 찾아가는 구독자님, 하랑 구독자님이 여기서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여기 손님들이 오셨네요. 우리 춘천에서 오신 구독자님도. <laughs> 안녕하세요.
아, 저번에 또 어디서 뵀다 했더니 춘천에서 오셨다는.
춘천.
근데 낯이 익어서. 맞아, 맞아.
아, 왜 하엽 떠고 계세요, 하엽을. <laughs> 다육이 사러 오셔서 하엽 정리해주고 계셔. 알바. <laughs>
아, 이거 너무 작은 거 가져왔어.
너무 좋은 거 갖고 왔어요.
뭘 쩐 거 가져와?
판때기.
어? 어?
판때기.
오, 베이비 핑거. 그다.
아, 예쁘죠?
판때기 구멍을 너무 작은 거 가져.
응. 그러게.
너무 이거 좋은 거 가져왔어요.
응.
응.
좀, 아, 소심하게 이렇게 조그만 거랑 가격이 달라?
세 개, 네 개 달렸다, 야. 하나, 둘, 셋, 넷. 얼굴이 네 개 달렸다, 얘는.
얘도 물 좀 다르죠? 얘네하고 또 다르죠, 색깔이.
네. 틀려서 얘가 왜 다른가.
저도 모르겠어요. 왜 다른지는. <laughs> 같은 하우스에서 왜 다를까요? 노란기가 있고 얘는 분홍기가 있는데.
얘는 초록 같은 얘는, 얘는 아까 얘도
얘는. 근데 분홍, 햇빛을 많이 받으면 분홍분홍해지긴 해요.
노란색 들어간 게
아니잖아. 우리가 다 똑같이.
오, 언니 조심해.
알았어.
여기 옆에 걸 빼내야지.
어떤 거 빼실 건데?
아니요, 뭐, 그냥.
얘를 먼저 빼고 해야 되겠다.
얘를 먼저 빼야지. 얘를 빼고 옆에 걸 들어.
아니, 얘가 노란, 주황색이 더,
네.
근데 지금 올금 있잖아요.
응.
올금보다는 요런 애들을 고르세요.
아, 얘는 같이 나왔는데 얘는 없고.
올금이잖아. 올금은 좀 사는데 조금 그래도 얘네 모주에 갖다 붙여서 괜찮긴 한데 그 되도록이면 요런 아이들이 많은 걸 고르세요. 팁이야 그게. <laughs> 살금이 임금은.
이거, 이거. 야, 그래?